그렇게 지내다 보면 잊혀지거나 그 사람이 먼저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. 오늘은 이제 막 헤어지고 너무 힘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될 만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잊기 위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힘든 감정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이것저것 하면서 바쁘게 지내라는 말을 많이 하죠. 근데 그게 뜻대로 잘 안 될 거예요. 그것보다는 생각을 먼저 바꿔야 돼요. 우리가 이별 후 매일 밤 잠도 못 들고 밥맛도 없고 힘들고 외로운 마음을 술로 달래다 보면 내 자신이 더 망가지는 것 같잖아요. 그때 어떤 생각에 빠지게 되냐면 내가 지금 힘든 건 그 사람이 옆에 없어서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은 나에게 필요한 존재라고 답을 내리게 돼요. 근데 어떤 문제가 있고 안 맞아서 헤어졌는데 이별을 공허하고 힘들다고 무작정 그 사람과 다시 만나는 건 잘못된 거잖아요. 분명한 건 이별 후 힘든 감정은 언젠간 다 지나가요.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는 경우도 많고요. 다만 그게 언제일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힘든 감정은 그 사람이 없으면 계속 지속될 거라고 은연중에 잘못된 생각을 하게 돼요. 그 사람이 없으면 나는 계속 힘들 거라는 잘못된 착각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. 근데 주변에 보면 엄청 사랑했던 사람들도 헤어지면 결국 새로운 상대를 만나서 잘 살아가잖아요. 그건 결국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. 아직 여러분들이 이 힘듦에 적응이 안 돼서 나아질 거라는 생각을 못하는 거지, 여러분들이 힘든 건 벌써 잊기 위한 단계에 접어든 거예요. 조금 더 지나면 이 힘든 감정도 익숙해지고 받아들여질 거예요. 힘듦은 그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 이별 후 힘듦은 힘들다 보면 어느새 괜찮아져 있어요. 지나고 보니 내가 왜 그때 그렇게 힘들었지 하고 뒤늦게 알 수 있는 거지, 힘든 과정 중에서는 내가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을 다들 잘 못해요. 힘드니깐요. 그러니 지금 그 사람과 헤어지고 너무 힘들고 불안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다 지나갈 거예요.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들 하면서 바닥으로 더 내려가지 않게만 유지하세요. 그렇게 지내다 보면 잊혀지거나 그 사람이 먼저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자신에게 미안할 일 만들지 마시고 꿋꿋하게 나아가 보세요. 그렇게 지내다 보면 어느새 극복되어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.